안녕하세요, 동지입니다. 어, 오늘은 소비 점검을 해주려고 이렇게 찾아왔어요. 아, 제가 그 구독자 이벤트를 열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하고 약간 좀 황송하고 약간 아, 그러면서 살짝 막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이러다가 나락가면? 약간 이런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나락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약간 어, 좀 저는 그런 불안이 있거든요. 막 너무 사랑을 받으면은 그 사랑을 갑자기 이렇게 빼앗겨 버릴까 봐 약간 이런 좀 불안을 받, 그런 느끼는 게 있어가지고 그런 막 엉뚱한 상상도 하고 혼자서 막, 아, 이렇게 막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제가 좀 부정적인 건지 모르겠지만 사랑을 많이 받은, 받는 만큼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많아졌겠지? 약간 이런 생각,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고 약간 그랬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이 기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약간 어깨가 약간 무거웠어요. 더 잘 행동해야 될 것 같고 되게 좀 소심하죠? 제가? <laughs> 그런 소심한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다 제 생각에는 제가 너무 이렇게 욕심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욕심과 욕망을 내려놓지를 못해서 이런 것에 약간 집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그냥 잡설을 얘기를 해봤고요. 그래도 정말 많이 이렇게 참여해주시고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해요. 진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제가 막 댓글을 이렇게 달면서 막 힘, 힘이 드는데도 댓글을 막 달면서 제가 계속 웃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옆에서 에휴 막 저보고 막 이렇게 미소, 미소가 떠나질 않네 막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약간 그랬습니다. 아유, 아무튼 정말 감사드려요. 제 다음 주까지, 어, 그 랜덤 추첨기를 돌리거나 아니면은 종이에다가 적어가지고 뽑기를 할 수도 있고요. 뭐 그때 되면은 영상을 찍으면서 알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동무님들께. 자, 그러면은, 어, 그걸 하기 전에 그 뭐냐 소비 점검을 하기 전에 일주일 생활비, 음, 이거를 여기서 남긴 돈들을 좀 빼가지고 남은 돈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목요일 만 원 남았네요. 목요일 만 원 남았고, 잠시만요. 물 좀 마실게요. 이번에는 물이에요, 그냥.
남편이 마시던 커피에 남은 얼음에다가 물을 탔습니다. 자, 보면서 마트에 다 썼고, 외식 다 썼고, 생비 <laughs> 다 쓰고, 뭘 다 썼어. 건강. 아, 이거는 그 제가 건강에 그때 예산을 안 짜줬는데 다음날 제가 내일인가? 아, 화요일이다. 화요일날 그 양압기 처방전 때문에 병원에 갈 일이 있어서 이거를 넣어줬습니다. 어? 다 쓴 것 같은데? 저축할 돈이 없는 것 같은데? 이 문화에 왜 만 원이, 아, 이거 수영장을 안 갔구나. 이거, 이것도 수영장 이번 주는 그냥 안 가거나 아니면은 여기 이 건강에서 오천 원 들거든요. 오천백 원 들어서 거기서 빼주기로 하고 이것도 저축을 해주겠습니다. 음, 소액이라서, 소액이라서 그냥 휴가에 이만 원을 넣을게요. 진짜 이거 볼 때마다 휴가를 얼마나 거하게 가려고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막상 해외로 나가려고 하면은 둘이서 가는 거는 그렇게 큰 돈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요. 자, 이렇게 하고 저축 이만 원 적어주겠습니다. 소비 점검을 하기 전에 미리 이렇게. 잠시만요. 아, 목이 자꾸 메이네요. 어, 이것도 많이 썼다. 되게 많이 썼다. 예, 저축으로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나쁜 지출이 없는 날부터 확인을 해서 도장을 찍어줄게요. 월요일은 음, 밀리의 서재이고 후회되는 지출로 적은 이유가 있어요. 나중에 얘기를 할게요. 화요일도 후회되는 지출이 있고 수요일도 있고 목요일은 없네요. 목요일.
꽝. 이거 이제 좀 도장이 다 이렇게 닳아가는 것 같아요. 금요일도 후회되는 지출이 없고요. 엄마, 다시. 토요일도 없습니다. 다음에 일요일도 없어요. 사 일 연속으로 내가 해냄을 찍었습니다. 자, 이제, 어, 소비 점검을 해보자면요. 어, 잠깐만요. 클립을 안 끼워졌네요. 자, 보시면은, 아, 월요일에는 일단 레진 바인더를, 어, 육만 사천칠백팔십팔 원을 주고 아마 포인트랑 합쳐서 샀던 것 같아요. 이때 레진 바인더가, 음, 제가 지금 주문을 한 지 좀 꽤 됐는데 이거랑 이전에 하나 더 주문을 했거든요. 이게 속지가 이렇게 제가 물품 선물 교환을 하면서 속지가 많이 생기게 돼서 그 속지에 걸맞는 예쁜 레진 바인더를 이렇게, 이렇게 거기다가 끼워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사줬고요. 이거는 저축에서, 어, 위시에서 빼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밀리의 서재를 제가 원래 되게 잘 보고 있었잖아요. 밀리의 서재 매달 제가 구천구백 원 이거 되게 좋은 지출로 적었는데 이번 달에는 제가 밀리의 서재를 많이 보지를 못했어요. 많이, 어, 책을 많이 읽지를 못했고 뭘 하고 지나갔는지 모르게 명절이 껴있었어서 그런가 되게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그래도 기차 타고 내려가는 와중에 그 시댁에서도 그렇고 기차를 타고 내려가면서 데미안, 데미안 책을, 헤르만 헤세 책을, 어, 다시 읽었습니다. 저 어릴 때, 되게 어릴 때, 열다섯 살 때, 이럴 때 읽고 처음 읽는 건데 그때는 제가 공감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책이, 어, 약간, 어, 저는 데미안보다 지와사랑을 더 좋아했거든요. 저는 약간 감정, 감성과 이성의 대립, 이거에는 되게 공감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거에는 되게 공감을 많이 했는데 데미안은 어떻게 보면은 감성과 지성이 아니라 빛과 어둠의 세계를 좀 더 많이 강조를 하잖아요. 근데 저는 빛과 어둠의 세계가 있다는 거를 약간 약간 그거를 좀 그게 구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어릴 때 약간 선악에 대한 어, 구분에 대한 그런 불신이 있었어요. 저는 굳이 말하자면은 저는 이렇게 친구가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약간 사람 중에서 어, 착하고 착하고 피씨한 사람이 있고 못됐고 피씨한 사람이 있고 그리고 착하고 빠은 사람이 있고 못됐고 피씨한, 아, 못됐고 빠은 사람이 있대요. <laughs> 이게 제 친구가 저한테 이렇게 그때 이렇게 사람을 분류하는 그런 놀이를 하면서 얘기를 해줬던 건데 저는, 저는 착하고 빠은 사람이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이게 심성은 착한데 약간 옳고 그름 이런 것에 대해서 그렇게 예민하지 않았던 그런 성격이었거든요. 그래서 살아오면서 이런저런 실수도 많이 저질렀고 의도치 않게 남에게 상처를 준 일도 많았고 그래서 요즘 성당을 다니면서 많이 회개를 하고 속죄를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은 이제 데미안의 그 선과 악의 세계가, 빛과 어둠의 세계가 이제 공감이 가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이제 선을 이제 믿게 됐잖아요. 성당을 다니면서 세례를 받은 이후로 이렇게 지극히 선하신 하느님 이런 분을 믿게 되면서 어, 굉장히 이렇게 빛을 느끼게 되니까 빛의 선, 선함을 믿게 되니까 그제서야 이렇게 악한 것들, 어두운 것들이 무엇인지 약간 분별이 되더라고요. 옛날에는 그런 분별력이 없었어요. 아무튼 그런 데미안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되게 많은 생각을 하고 그랬는데, 근데 이걸 이렇게 얘기를 하고 보니까 제가 되게 알차게 이렇게 책을 읽은 것 같아서 이거를 어, 파랑색으로 적었어야 했나 싶기도 한데 약간 어쨌든 빨강색으로 이거를 적을 때는 약간 후회가 됐었고요. 예, 그 다음에 라면 두 봉 사고 뭐 닭강정. 닭강정 이게 유채 김밥을 파는 저희 집 근처 김밥집, 새로 생긴 김밥집에서 닭강정을 팔더라고요. 근데 되게 따끈따끈하고 예, 그 이렇게 떡도 튀겨져 있고 이렇게 막 김이 솔솔 올라오는 이런 닭강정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평범한 지출들이 있고요. 다음에 화요일. 화요일은 과자들을 제가 되게 굉장히 많이 샀거든요. 근데 이게 어, 같은 물품을 사도 소비 만족도와 후회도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제가 같은 과자들을 샀어요. 그 킹 가성비 과자를 샀는데 어, 제가 이거를 후회하는 지출로 적었던 이유는 맛있긴 맛있었는데 제가 이제 나이가 있어서 과자를 많이 먹으면 되는 나이가 아니에요. 저는 당뇨도 앓고 있고 어, 이런 거를 좀 피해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좀 이기지 못하고 너무 이런 거를 어, 욕망을 <laughs> 과자에 대한 욕망을 채웠던 거를 조금 후회가 돼서 이렇게 적어줬고요.
그다음에 어, 소설이, 우리 고양이 간식 페프리카라고 북어트릿 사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항상 매번 같은 걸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는 항상 만족스럽게 어, 소설이가 너무너무 좋아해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수영을 일 일 수영을 삼천오백 원에 끊었어요. 이것도 좋았고요. 보드마카, 보드마카를 드디어 샀습니다. 어, 이 보드마카를 제가 산 이유가 어, 그 제가 이제 무광 속지를 받을 일이 이제 그 수플림님께서 이렇게 무광 속지를 이렇게 저와 제, 저랑 이렇게 같이 선물 교환을 이렇게 해주셔서 보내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이제 드디어 이걸 저도 색칠 놀이를 할 수 있게 되었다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질렀습니다. 말 그대로 질렀는데 이렇게 충동, 약간 충동 소비긴 했는데 그러면 후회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이 보드마카 칠하는 색칠 놀이 할 그 기쁨, 기대가 너무 커가지고 이거는 좋은 지출로 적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다음에 빵을 사 먹었고요. 편의점 간식, 이거는 좀 후회되는 지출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좀 습관성 야식, 이렇게 밤에 사 먹는 간식 남편이랑 이러, 이래가지고 좀 고치고 싶은 지출입니다. 어, 배바늘, 배바늘을 어, 이게 비즈 공예를 할 때 있으면 좋은 배바늘이라는 건데 이거를 좀 여러 개를 샀어요. 왜냐면은 잘 잃어버리는 것도 잃어버리는 건데 이 바늘이 소모성이거든요. 그래서 몇 번 쓰면은 이렇게 끝이 이렇게 벌어져서 떨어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소모되는 상, 상품이라서 이것도 샀고요. 앞머리를 제가 <laughs> 잘랐는데 앞머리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도 얘기를 드렸던 것 같은데 어, 원래 자르던 데보다 좀 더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가격이 이천 원도 비쌌어요. 삼천 원이었어요. 그래서 이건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닭, 닭고기, 오야코동을 만들어 먹으려고 닭고기를 칠천 얼마? 칠천 얼마를 주고 샀고 스낵면이 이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예, 칠천구백 원이었나? 그런 것 같네요. 그리고 저축, 저축을 만 오천 원을 해줬고요. 그다음 목요일, 쿠팡 나중결제랑 네이버 후불을 소액을 결제를 한 게 있어서 이건 다 마트 생필품, 어, 그런 종류의 것들을, 어, 다, 당장 결제하기 조금 부담스러운 거를 이렇게 썼는데 이거는 뭐 후회되는 지출은 아니지만은 이걸, 이 결제 시스템을 너무 남용하면은 좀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예, 그리고 생활비가, 어, 이때 이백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폰 요금이 굉장히 적게 나갔죠. 팔천백이십 원이 나갔어요. 알뜰폰인데 원래는 칠천칠백 원인데 제가 이때 전화 통화를 좀 더 길게 해서 그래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죠. 팔천백이십 원이 나왔습니다. 이게 데이터도 무제한이고 거의 좀 속도가 느릴 수는 있는데 데이터 무제한에 어, 통화요금, 문자 뭐 이런 게 제한이 조금 있고, 혹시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은, 어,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김치찜을 <laughs> 사 먹었어요. 제가 댓글로 이렇게 김치찌개에 대한 이야기를 막 나누다가 김치찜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김치찜을 시켜 먹었는데 가격이 솔직히 비싸잖아요. 이만 팔천 원이면은 비싼데 근데 진짜 푸짐하고 맛있어요. <laughs> 파김치랑 이렇게 그 고기 산적이랑 김치찜이랑 삼겹 김치찜 이렇게 같이 오는데 너무너무 맛있고 진짜 야들야들해요. 고기가 야들야들하고 아 진짜 좀 고기 소비를 줄이긴 해야 되는데 너무 김치찜이 맛있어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거를 그렇게 써줬고요. 그 다음에 성당에 감사헌금을 만 원을 냈어요. 이거는, 어, 좋은 지출이었고요. 감사헌금을 근데 만 원 냈는데 그거를 이렇게 그 뭐냐 어, 주보에 제 이름이 실린 거예요. 감사헌금 만 원 냈다고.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냈는데 만 원 낸 사람 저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 창피했어요. <laughs> 너무 창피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제 이름도 세례명도 틀렸어요. 힐데가르트인데 헬데가르트라고 <laughs> 이렇게 보면서 지옥에서 올라온 힐데가르트 성녀님이신가 이런 좀 이렇게 장난스러운 생각도 하고 <laughs> 그랬습니다. 예, 그리고, 어, 남편 용돈을 줬고요. 치킨을 사 먹었는데 이때 축구를 해가지고 남편이랑 치킨을, 치킨을, 어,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봉헌초 천 원, 이거 성모님께 바치는 봉헌초 냈고요. 헌금을 삼천 원 냈고, 그 다음에, 어, 빵, 빵을 제가 배가 너무 고파서 먹고, 그 다음에 쓰레기 봉투를 팔천 원을 샀습니다. 저축 방금 이만 원 해줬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다 더해보겠습니다. 이것들이 얼마인지. 지출저축은 일단, 어, 지출저축. 아, 저, 저축 지출. 저축 지출은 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는 소비가 굉장히 많았어요. 화요일날 소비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좀 이렇게 중간에 정신 차리고 약간 소비 단식을 약간 한 거거든요, 나름대로. 그 다음에 총 생활비를 먼저 적어줄게요. 계산을 해주겠습니다.
<gasps> 어우, 미쳤다. 제가 돈을 많이 썼다 싶긴 했는데 이번 주에는 사십만 원을 넘게 썼어요. 이거는 진짜 반성해야겠어요. 사십만 오천이백팔십삼 원 썼습니다. 어, 이렇게 돈을, 어, 왜, 왜 이렇게 많이 나갔지? 일단 후불 결제 나간 게 한 칠만 원 되고요. 그다음에 아, 배달을 두 번이나 시켜 먹고, 아이고, 그리고 과자도 사고 마트도 보고, 이게 혹시 레진 바인더를 더 했나 내가? 어, 아무튼 돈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충격 먹었어요 지금. 아, 저축은 조금밖에 못 해주고 여러모로 문제가 많은데요. 저축 금액을 더해주겠습니다. 네, 저축은 삼만 오천 원. 아, 어, 이번 주에는 제가 중간에 이렇게 돈을 많이 써가지고 소비 단식을 한다고 했는데도 어, 너무 많이 나갔다, 진짜. 아, 좀 충격을 먹었는데 다음, 예, 다음 주는, 아, 이제 돌아오는 이제 한 주에는 좀 더 이렇게 알뜰하게 소비 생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많이 놀랬어요, 지금. 어, 이렇게 되돌아봐야 된다니까요. 점검을 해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알 수가 있지. 아이고, 아무튼 손소독제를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돈을 많이 만지진 않았지만 아, 자, 그러면은 어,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오늘 되게 이런저런 수다도 떨고 약간 티엠아이 아닌 티엠아이도 좀 털고 약간 이렇게 했는데, 어, 재밌게 봐주셨었으면은, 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동무님들 다음에 뵙고요. 기쁘고 즐거운 일이 더 많, 많이 많이 찾아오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뵈어요. 안녕!